안녕하세요. 현대신학 이 조 디트리히 본회퍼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최성만, 홍덕원, 김재학 전도사입니다. 앞서서 최성만 전도사께서 생애와 저작에 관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는 사상과 신간에 대해서 전반부인 본회퍼의 그리스도의 이해와 본회퍼의 교회의 이해 부분을 발표하겠습니다. 일. 본회퍼의 그리스도의 이해. 본회퍼의 저항과 그 굳은 투쟁의 근원은 그의 그리스도의 이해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의 그리스도론은 고난받은 민중을 위한 고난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음은 물론 단순한 말이 아닌 삶 속에서 생명을 지키는 대속의 그리스도에게도 동시에 강조됨을 두고 있습니다. 일. 천구백구십삼 년 베를린 대학의 중심이신 그리스도. 본회퍼의 평생의 신학적 물음은 현존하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한 신학적 고민이며 실천이었습니다. 그의 기독론에서는 일 번 현존하는 그리스도, 이. 지금 나를 위한 그리스도, 병사들을 위한 그리스도, 노동자를 위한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병사, 노동자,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삼. 그리스도의 역사성, 나를 위한 그리스도가 어떻게 역사 책임으로 나타날 수 있는가? 그리스도의 부르심과 우리의 따름이라는 특징이 나타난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해 예수님을 역사의 한복판에 오신 인간 되신 하나님, 즉 현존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본다. 본회퍼는 그리스도의 역사적 현재화를 통해 그의 사역의 방향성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다. 이. 천구백구십사 년 테겔 감옥에서 타자를 위한 그리스도. 그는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라는 보편적 질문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테겔 감옥에 수감되고 그가 추구했던 계획이 좌절된 상황 속에서 예수가 오늘 우리들에게 누구인가라는 질문으로 바꾼다. 그는 예수를 고난받은 민중을 위한 고난의 그리스도로 보고 세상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빛에서 고난받은 민중의 삶이 이해되어진다고 본다.
이. 천구백구십사 년 테겔 감옥에서 타자를 위한 그리스도. 오직 고난당하는 예수만이 하나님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사랑의 깊이를 피조물에게서 보인다는 것이다. 이는 오늘이 우리들에게 기독교인들은 남을 위해 존재하는 일에 기꺼이 참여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기독론에 따라 그는 심각한 사회정치적인 문제를 외면할 수 없는 저항운동적인 삶을 사-, 살게 된다. 본회퍼는 독일이 일으킨 전쟁은 끊임없는 폭력과 집단살인이었으므로 이것을 히틀러의 정권의 구조악으로 보게 되었다. 나치의 주권이 구체적으로 행사되는 현실, 유대인들이 짐승처럼 학살당하는 백야의 거리에서 그리스도 이분은 과연 누구인가라고 되물을 수밖에 없었다. 현실을 바라볼 때 본회퍼는 영광과 승리의 그리스도를 만나기보다는 고난과 죄짐에 대한 대신 짊어진 그리스도를 만난다. 본회퍼의 신학 성향은, 성향은 신학적 사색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천구백사십 년대 독일이라는 구체적인 현실 속에서 만난 그리스도에 대한 신학적 해명으로 봐야 한다. 결국 본회퍼는 타인을 위한 존재하는 그리스도의 개념을 이젠 개개인의 부름받은 성도에서부터 교회까지 확장시켜 교회의 타자에 대한 사회에 대한 책임을, 책임의 의미를 밝힌다. 본회퍼의 교회의 이해. 본회퍼는 자신의 신앙 고백에 따라 실천에 옮긴 사람이다. 그는 십구 세기가 되었을 때 신학 공부를 했는데 교회를 나약하고 과거에 집착하는 집단이라고 생각했던 형들의 비판적인 조언에 본회퍼는 그렇다면 내가 교회를 개척하겠다고 했다. 천구백이십사 년 로마를 여행하면서 교회의 개혁에 대하여 새로운 안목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라인홀드 니버의 주선으로 미국 유니온 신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하면서 기독교 평화주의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본회퍼의 영향으로 더블유씨씨는 교회의 나치당을 지지하는 독일 기독교인들을 정죄하고 독일 고백교회를 지지하는 방향으로 돌아서게 되었다. 일. 본회퍼의 교회 본질. 타인과의 만남에서 형성되는 인격과 공동체. 본회퍼의 저서 중에 성도의 공동생활에서 교회론을 말하고 있다. 그는 교회론을 언급하기 전에 먼저 인간의 인격에서 먼저 출발한다. 본회퍼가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교의 인격적인 인격 개념의 핵심은 나와 너의 관계이다. 그는 개인은 너를 통해서만 존재하게 된다고, 된다는 것이다. 본회퍼의 주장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의 관계가 하나님에 의해 성립된다고 주장했다. 즉, 하나님 없이 나와 너의 관계가 성립되지 않음을 말하고 있다. 본회퍼는 그리스도교의 인격 개념의 본질은 하나님이 나의 인격 속으로 들어오실 때 비로소 너라는 존재를 깨달을 수 있고 바로 이런 개념이 교회 공동체의 기본적인 범주라고 했다. 이. 교회의 존재 근거, 그리스도의 대리적 죽음. 본회퍼는 아담의 죄와 타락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의 관계 사이에 있던 공동체는 파괴되었다고 했다. 그러므로 인간은 죄를 대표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본회퍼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온 인류를 위한 대리적 죽음이라는 신학적 진술에 근거하여 교회론을 전개하고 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공동체가 회복됨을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공동체라고 했다. 그렇다면 교회의 새로운 원리는 무엇인가라는 결론에 본회퍼는 아담과 그리스도의 원칙적인 차이를 대리자 기능이라고 설명하면서 아담은 타인을 위한 행위에 있어서 지극히 이기적인 행위였고 이러한 이기적인 행위가 나와 너의 공동체성을 파괴시켰고 그와 반대로 그리스도는 타인에 의한 행위가 의도적인 대리행위로 나와 너의 관계와 공동체에 대한 초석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다. 이것이 현실에서 성령과 인격적 신앙을 통해 늘 새롭게 현실화되어야 함을 실천적으로 말하고 있다. 이상입니다. 이 본회퍼의 교회 구조. 그렇다면 본회퍼가 말하는 교회 공동체는 어떤 것인가? 일 번 교회 공동체는 사귐을 위한 공동체이다. 이 번 섬김을 위한 공동체이다. 삼 번 고백을 위한 공동체이다. 삼. 본회퍼의 교회 사명. 말기에 들어선 본회퍼의 교회론은 타자를 위해 고난받은 교회를 그의 옥중서신을 통해 말하고 있다. 본회퍼는 천구백사십삼 년 사월에 체포되어 테겔 형무소에 있으면서 교회 갱신을 위한 혁신적인 사상을 편지에 담아놓았다. 그는 기존 교회에 대한 반성과 새로운 시대에 대한 통찰을 바탕으로 교회의 갱신을 위해 새로운 교회론을 제시한다. 성숙한 세상에서 교회가 종교인 하나님의 자리를 확보하기 위해 인간의 한계, 죄와 죽음, 약함에 집착하는 것을 본회퍼는 거부한다. 오히려 삶의 한복판에서 생명과 선에서 하나님을 말하려 한다.
그는 구약 성경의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축복, 현세성과 역사성을 강조하며 신약 성서의 부활 소망을 지상의 삶과 직결시킨다. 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는 인간을 한계 경험에서가 아니라 삶의 한복판에 붙잡는다. 따라서 교회는 피안적인 교회가 아니라 이 세상적인 교회여야 한다. 사. 본회퍼의 저서를 통해 본 교회론의 특징. 제자의 길에서 본회퍼는 교회의 정체성과 세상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 이 둘을 배타적인 관계에 놓았다. 그리고 교회가 수행해야 할 제자직을 강조하였다. 여기에서 본회퍼는 강단과 서재에 묻혀 사는 신학자이기를 거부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 투쟁의 전면에 나선다. 여기에서 본회퍼의 투쟁은 엄격한 영적 훈련과 공동생활을 통하여 거짓된 교회, 정치 세력과 야합한 교회와 투쟁하게 하였다. 더 이상 교회는 울타리 안으로 움츠러드는 성화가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성화를 주장하였다. 그래서 설교, 성례, 예배의식, 교직 등 가시적 교회 공동체를 강조하고 나아가서 가시적 교회의 사회윤리를 지향한다. 본회퍼의 교회가 본회퍼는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것을 강조했고 나치즘에 대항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라고 생각했다. 본회퍼에 의하면 교회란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인간 속에서 형성화된 그리스도요, 또한 그의 몸이요, 예수가 현존하는 장소이며 세상의 고난을 짊어지고 나가야 하는 하나님의 대리자이다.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하는 구체적 현실임을 깨닫고 교회야말로 고난받는 타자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항변하였으며 그의 삶에서 보여진 그의 신학은 한마디로 인간의 참 자유와 해방과 구원을 향해서 몸부림치는 삶의 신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